문제가 생겼네요. 문 닫은 가게가 많고 문을 안 닫은 가게는 대기줄이 엄청 길어요. 혹시나 혹시나 걷다 보면 또 식당이 있겠지 했는데 없어요. 계속 문 다 닫혀 있어요. 가게 문이 다 닫혀 있어요. 오늘 중으로 점심 먹을 수 있을까요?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결국 저녁을 먹겠죠. <laughs> 그래도 좋다. 여행이니까 장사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해 주세요. 하나 보다. 들어가자, 들어가자. 감사합니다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오키나와 타코라이스. 내가 꼭 먹고 싶었던 거. 근데 여기 보니까 메뉴가 밥 위에 샐러드, 다진 고기, 그 위에 소스, 치즈, 그다음에 토마토 이렇게 엄청 이국적인 맛이라고 맛있다고 소문이 자자하게 났다고요. 먹어볼게요. 대마도 와서 첫 요리. <laughs> 맛있다.
탄산이.
맛있다. 연어 오차즈케다. 나 이거 처음 먹어보는 건데? 안에 밥이 있는 건가? 아, 밥이 있다. 밥 위에다가 연어 올리고 파 올리고 그리고 김 좀 이렇게 올려가지고. 연어 색깔 너무 영롱하지 않아?
맞아.
이 유부가 킥이다. 안 비리고요. 여기는 유부가 딱 맛을 잡아주네요. 감칠맛이 너무 좋네.
우와, 잠깐만.
오차즈케가 이렇게 맛있는 거였구나.
잠깐만, 잠깐만. 엄마, 엄마.
심야식당에 보면은 여자 세 분이 와가지고 맨날 오차즈케 각각 올려 먹는 게 다르거든요. 근데 이 연어 올려 먹는 게 진짜 맛있네. 하나도 안 비리네. 얘는 고기 우동이라고 했잖아요. 그죠? 고기 들어있고 면 들어있고
이거 얼음구들.
미역. 오늘 날씨에 얘가 제일 딱 맞는 것 같아요. 짠! 야끼니쿠. 요거는 세트 메뉴인데.